제가 향수를 좋아해가지고 집에 이런저런 향수가 엄청 많은데 제가 보통 쓰고 있는 이런 시트러스 계열의 향수들, 근데 요즘은 향수 하나도 안 쓰고 다닙니다. 요즘은 향수 안 쓰고 바디로션이랑 바디워시만 사용 중인데 이 두 개만 사용해도 향수 쓴 것보다 훨씬 향이 오래 지속되고 또 심지어 보습도 되니까 진짜 좋더라고요. 향수 대신 사용하는 바디로션 제품, 바디워시 제품 제가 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. 이거 선물용으로도 좋은 탐니크 바디워시 제품인데요. 이 탐니크 제품은 제가 지난번에 바디로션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바디로션이랑 사용하면 향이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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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그런 바디워시 제품입니다. 바디로션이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파우치가 들어있고요. 지난번 바디로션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세 개의 향이 들어있습니다. 하나씩 먼저 꺼내보면 이렇게 세 가지 향이 들어있고요. 바디로션이랑 바디워시랑 패키지는 동일하고 그리고 용량도 오백 밀리리터로 동일합니다. 그때도 하나는 제가 사용하고 나머지 두 개는 언니랑 엄마한테 하나씩 선물을 해줬는데 엄마도 그렇고 언니도 그렇고 정말 향이 너무 좋다면서 완전 만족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사용하는 데베소는 제가 쓰도록 하고 나머지 두 제품은 함께 바디워시랑 바디로션 사용할 수 있도록 선물을 하려고 합니다. 이 데베소 향 먼저 한번 열어보면 일단 패키지 자체가 투명이라 그런지 엄청 싱그러울 것 같고 상쾌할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많이 든데 여기 바디로션 바닥면에 보면 이렇게 유통기한도 꼼꼼하게 적혀있고 이천이십팔 년 구월까지로 꽤나 긴 유통기한입니다. 으로는 과일향이 나는 릴리아나 제품입니다. 마지막으로는 올루스인데요. 향이 진짜 좋은 게 박스를 열자마자 되게 좋은 향이 막 엄청 풍겨져 나옵니다. 이렇게 총 세 가지의 탐니크 바디워시 제품입니다. 이게 향도 중요하지만 보습력이 얼마나 좋은지, 세정력은 얼마나 좋은지, 그리고 피부에 자극은 없는지도 중요하잖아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디베소 향. 제가 시트러스 계열 향수를 좋아한다고 했잖아요. 만약에 뭐 저처럼 시트러스 계열의 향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디베소 향 정말 추천합니다. 다른 제품들이 조금 과일의 단 향이 있다면 이거는 정말 상큼한 향만 있어서 남자들이 사용하기에도 이상하지 않고 여자들이 사용하기에도 좋은 그런 약간 중성적인 향을 지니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이 올루스 제품은 딸기향이랑 복숭아 향이 엄청 좋은데 이거는 남성분들보다는 여성분들에게 조금 더 적합한 그런 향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릴리아나.
이 릴리아나 제품에도 딸기 향이 들어있어서 이것도 약간은 남성분들보다는 여성분들에게 조금 더 좋은 그런 향인 것 같습니다. 샤워할 때마다 그래서 저는 이 디베소 향을 사용하고 있는데 한번 거품은 어떻게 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디베소로 먼저 샤워를 하고 나오셔서 이 바디로션으로 마무리하면 향 진짜 좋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어요. 이렇게 바디워시를 조금만 해도 거품이 엄청 잘 나기 때문에 저는 한 번도 다 안 짜고 한 반 정도 짜고 몸을 씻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이렇게 거품이 정말 잘 나고요. 미끌거림이나 그런 거 없이 한 번에 다 씻기기 때문에 여름철에도 쓰기 좋고 겨울철에도 사용하기 좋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물로 헹궜을 때도 미끌거림 하나도 없이 뽀득뽀득하게 씻기는 그런 걸 볼 수가 있죠. 혹시 크리스마스 선물 고민하고 계시다면 이 엄청 좋은 향을 한번 선물해 보세요. 받는 사람도 주는 사람도 기분 좋아지는 그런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. 선물할 때는 이렇게 예쁜 파우치에 넣어서 선물해 주세요.